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동해안 중부와 남부에 내려졌던 풍랑특보가 오전 여섯 시를 기해 모두 해제되겠습니다. 출조 나가실 분들께서는 이른 새벽보다는 해가 완전히 뜬 아침이나 오후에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게다가 동해안에 너울 소식이 있습니다. 동해안에서 낚시하시는 분들께서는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보시면 풍랑주의보 내려진 동해안은 대부분 나쁨 보입니다. 오후가 돼서도 지수는 좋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요. 그 외 다른 해역은 온종일 낚시하기 평온한 해황이 예상됩니다. 서해안 오전 보시면 바람도 강하지 않고 물결도 높지 않습니다. 감성돔과의 물때 또한 좋아지고 있으니 물돌이 시점 잘 공략하시고요. 국화도는 오후가 되면서 좋음까지 지수가 올라갔습니다. 오전에 비해 오후가 바람이 약하게 불겠으니 참고하시죠. 남해안은 대체로 파고가 높지는 않습니다. 출조 여부의 관건은 바람인데요. 거문도에서 보통 지수를 보이지만 오전부터 초속 십 미터 세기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오후에도 마찬가지로 바람이 강합니다. 심지어 거문도에 이어 거제도와 욕지도 또한 초속 구 미터의 강풍 불겠으니 바람을 고려해 자리 잡으셔야겠습니다. 동해안 보시면 붉은 물결이 일렁이는 가운데 울산의 초록빛이 눈에 들어옵니다. 물결 영 점 삼 미터로 잔잔하고 대상 어종과의 물때도 좋습니다. 다만 바람이 초속 구 미터까지 불겠으니 채비 관리 신경 써주시고요. 오후에도 나쁨이 가득한 가운데 울산 보통 들어왔습니다. 오전보다 오후에 더 강한 바람이 불면서 지수가 떨어졌네요. 초속 십일 미터까지 불겠습니다. 무리한 출조는 삼가시기 바랍니다. 제주도로 낚시하러 가는 분들이 부러워집니다. 전 포인트에서 대상 어종과의 물때가 나쁘지 않습니다. 파고도 영 점 오 미터 내외가 되겠는데요. 성산포의 강한 바람만 주의하시면 출조하기 문제없는 날씨입니다. 오후가 되어도 제주도의 해황은 비슷하겠는데요. 비교적 바람 강하지 않고 물결도 잔잔한 서귀포와 추자도로 출조 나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